우리 각자 하나님 앞에 내가 싸워가야 할 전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모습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씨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해 나가야 할 자리들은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여전히 그들이 싸워야 할 믿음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시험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그들 가운데 등장합니다. 왜 시험이 있느냐 묻는다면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정복 전쟁을 치렀던 사람들이 사라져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은 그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이 세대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나는 비록 저런 사람과 다르지만 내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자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대의 특징이 있어요. 아주 큰 특징이 있습니다. 약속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게는 하나님이 이 땅을 전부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여호수아서의 출발이라면, 사사기의 출발은 그런 약속이 아니라 오히려 이방 민족들을 너희 가운데 남겨놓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약속을 붙잡고 걸어간 세대라면 이 사람들의 눈에는 약속도 안 보이고 이방, 이방 민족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세대의 어려움은 지금 이 이방 민족을 쫓아낼 수 없을 것이라는 일이 예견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거룩한 전쟁이 아니라 서로 이방 민족과 자녀들을 혼인시켜서 혈통적으로까지 묶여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주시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 각자의 전투가 있습니다. 내 길을 어떻게 걸어갈까? 하나님, 내 삶의 모습은 어때야 됩니까? 라고 묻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의 질문 속에 핵심이 무엇이냐면, 과연 이 가나안 족속과 혼인하여 그 속에서 정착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된 영토 속으로 계속해서 전쟁에 나갈 것인가 라는 것은 우리에게 남겨진 믿음의 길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우리도 이와 같은 세상 속에서 평안하게 정착하며 살아가는 삶을 꿈꿀 수도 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지는 영적인 싸움에 나를 도전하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싸움을 어떤 방향으로 하시겠습니까? 평안하게 그들과 어울려 잘 지내는 방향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나는 전쟁도 해보지 않았는데 그 확장된 하나님 나라에 나를 내어 던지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거룩한 전쟁을 모르는 세대에게 이방 민족을 그대로 남겨두시겠다고 했습니다. 블레셋 하맛 입구부터 저 북쪽 헤르몬, 바알 헤르몬, 레바논 산에 이르기까지 히위 족속을 남겨두신다고 합니다. 남쪽 지중해 아래에서부터 저 북쪽 끝에까지 모든 땅에 이방 족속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삶의 어느 자리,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영적 전쟁은 그곳에 항상 있게 되어지고, 내가 그냥 여기에서 조용히 편안하게 지낼 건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 삶을 도전할 것인가라는 어느 땅을 가든 어느 곳에 있든 똑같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도전되어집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신 이 위치입니다. 블레셋 땅 알겠어요. 그런데 이 블레셋의 군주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 시돈 족속, 어, 북쪽으로 한참 올라갔는데 거기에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레바논 산맥에 헤르몬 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바논 산은 거대합니다. 지금도 어, 레바논이라는 나라에 큰 산맥으로 이루어지죠. 흥미로운 것은 성경에서 이 레바논 산이 정복되어진 것은 다윗 시대가 유일합니다. 다윗 시대만 이 땅이 정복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땅에 가보지도 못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구경도 못한 거예요. 전쟁도 모르는데 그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지 못하는 곳이 바로 이 영역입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알지 못하고 지금 그곳에 정착하기에도 쉽지 않은 자들에게 이미 다윗 시대까지 확장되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과연 지금 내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전부냐 묻는다면 여러분, 아닙니다. 할렐루야. 지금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내 삶의 전부의 모습이냐 묻는다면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십니다. 아닙니다. 그거 아니야. 너에게는 내가 아직도 남겨줄 하나님 나라의 영역이 남아있어. 우리는 분명히 확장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도록 부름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지금 중요한 하나님의 시대를 분별해야 됩니다. 확장된 하나님의 땅이 있기 때문에 이 시대의 사람, 크리스찬은 꼭 한 가지 이 시대 키워드를 분별해야 돼요. 순종이라는 겁니다. 이 모든 족속과 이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은 순종하는지 알아보고자 함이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전쟁을 못해도 땅을 가보지 못해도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 땅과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순종의 시대입니다. 하나님 나라 시대는 항상 순종의 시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은 항상 순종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더 아름답게 이루어 갈까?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 드릴까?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이방 민족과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내가 순종하며 싸워나가야 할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과연 누가 나갈까? 손을 들고 하나님, 제가 섬기겠습니다. 제가 섬기는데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하여 섬기겠습니다. 그 일을 내가 잘할 수 있느냐? 모르지요. 그 일을 내가 해본 적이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땅 사이에 적당하게 정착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확장되어진, 하나님 나라에 던져진 존재로 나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목회자 모임이 있어서 그 모임에 갔는데 그 모임 자체를 한 분이 먼저 손을 들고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피곤하고 바쁜 시간 월요일이에요. 근데 섬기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갔더니 진짜 섬기시더라고요.
기도하시며 준비를 하셨대요. 사실 별게 아니었어요. 뭐 대단한 모임도 아니에요. 근데 기도하시며 그 모임을 위해서 어떻게 잘 준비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과일도 준비하고 과자도 준비하고 초콜릿도 준비하고 커피도 준비하고 식혜도 준비하고 수정과도 준비하고, 제가 쫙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 이건 마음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돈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선교를 갔다 왔는데요 하면서 인도에 가져온 또 뭐 꺼내놓고 꼭 드셔보시라고, 어, 또 누가 또 한과를 또 이렇게 탁 선물로 사가지고 또 거기다 또 이렇게 탁 세팅을 해놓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준비하셨습니까? 했더니 옆에 있는 분이, 이분이 이 잠깐의 간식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진짜 기도를 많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 잠깐의 간식을 위해서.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오시는 목사님들이 이 잠시의 시간을 통해 위로받고 힘을 얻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야, 순종이 이렇게 놀라운 것이구나. 나 피곤한데요. 아유, 그냥 가는 것만 해도 귀찮아요. 저는 사실 가는 것만 해도 힘들더라고요. 근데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 일들을 놓고 하나님의 영역이 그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순종의 놀라움이에요. 참 귀한 종이구나. 하나님이 귀하게 쓰실 수밖에 없겠구나. 하나님이 그 길을 아름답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축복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순종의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순종의 시대예요. 순종은 하나님을 듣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 약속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 일을 갈 수 있습니까? 묻는다면 순종이 샤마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그 말씀, 즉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들려지는 것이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이 내 안에 들려지는 존재의 삶이 순종이에요. 그 안에 하나님이 들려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마음과 모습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 쪽으로 달라지기 시작하며 하나님이 들려지자 그는 하나님 아래에 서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죽기까지 복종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순종입니다. 안 들려요. 그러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안 들리고 말씀이 안 들리고 사람이 안 들려요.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 들리는 거 아시죠? 저는 최근에 느꼈어요. 제 자녀와 얘기하는데 자녀의 말이 안 들리더라고요.
제가 느끼겠더라고요. 자녀의 말이 저한테 안 들려요. 왜? 제가 더 위에 있거든요. 나 아빠야. 아빠가 말하잖아. 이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말을 하는데 안 들려요. 알아듣죠? 근데 안 들려요. 아, 내가 참 대화를 자녀랑 잘 못하고 있구나. 왜 안 들립니까? 높으면 안 들려요. 목사님 말씀 왜 안 들립니까? 목사님보다 높이 있으니까 안 들리죠. 왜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립니까? 하나님보다 높이 있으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심령이 낮아져 보세요, 안 들리나? 내 삶이 어려워 보세요, 안 들리나? 그냥 말씀 한 구절만 던져놔도요, 그냥 눈물이 납니다. 그냥 이런 이야기 하나만 들어도 마음이 진동을 해요. 언제? 낮아져 있으면. 순종은 존 비비어가 한 말이 맞습니다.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머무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머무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순종을 보면요, 가장 안전한 게 순종이에요. 가장 안전한 게 순종이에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게 안전해 보이죠. 다 잃어버릴 겁니다. 믿음도 잃어버리고 하나님 주신 복도 잃어버리고 내 자녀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상 가운데 다 잃어버릴 거예요. 근데 순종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나는 도전한 것 같고 막 대단한 막 결단을 한 것 같고 와, 확장된 땅을 위하여서 내 삶을 불사르리라 하지만 사실 그게 제일 안전하고 제일 축복된 길인 거예요. 그게 바로 순종인 거예요. 왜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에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십니까? 그게 그들에게 축복의 길이기 때문에. 어떻게 축복인 줄 압니까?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들은 순종합니다. 사사가 죽으면 순종이 끊겨요. 이게 사사시대예요. 사사가 살아있으면 그들은 순종해요. 사사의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의 믿음에 그 함께 걸어가는 모습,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가 좀 부족해도 교회가 있고 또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는 자들 속에서 때로는 연합되어지기 때문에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나에게 교회가 없다 생각해 보면 그건 지옥입니다. 이 땅에 교회가 없다라는 건 지옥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믿음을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순종해요. 그럼 우리는 순종할 수 있습니까? 예. 영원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사람 사사는 죽어요. 근데 영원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모범이고 그분의 길을 영원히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부족하더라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왜 이런 곤란한 경험해 보지 않은 답답한 시험들을 내 가운데 허락하시는 것입니까? 왜 이런 이방 민족들 속에서 끊임없이 여기 가도 저런 문제, 여기 가도 이런 문제, 여기 가도 아픔, 저기 가도 또 다른 일들이 있는, 이스라엘이 살아가는 남쪽에서 북쪽 끝까지 전부 이방 족속들이 있는 땅에 나는 왜 살아가는 것입니까? 시험이에요. 정착할래? 그들 자녀들과 넣어서 껴서 그저 돈 좀 벌고 그렇게 살아갈래? 명예 좀 지키고 안전하게 그렇게 살아갈래? 왜? 그러면 행복한 것 같니? 아니면 아직도 정복되지 않은 땅을 보여주시면서 나는 해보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래? 하나님 물으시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똑같은 질문이 우리에게 나올 때 믿음의 사람은 순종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순종의 시대를 살아가요. 비록 가보지 않았지만 나는 주님을 듣고 싶고 나는 주님의 권위 아래에 나를 내어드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나를 내어드리는 삶의 자리, 순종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자리가 가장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 자리야말로 내 자녀가 사는 길이고 그 자리야말로 내 영혼이 일어나는 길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 순종의 자리에 영원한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